Average하고 count if s와 and 연산자를 사용해야 됩니다. <clears throat> 자, 문제를 읽어볼게요. 상여금 120만원보다 크면서 and죠. 크면서 and 기본급이 평균 이상인 인원 수를 J12에 표시하랍니다. 계산된 인원수 뒤에는 명을 넣어야 됩니다. 정답은 이겁니다. 처음부터 다 타이핑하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제가 부분적으로 나눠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AND 연산자를 이용한다는 건 뭐냐면 가와 and 나라고 하면 가가 있고 나가 있습니다. 이 두 글자를 합칠 수 있는 건 가와 and 연산자 나를 하면 합쳐지게 됩니다. 그렇죠? 여기서 주소가 들어가고 여기도 셀 주소가 들어가면 합쳐지잖아요. 그렇죠? 근데 만약에 아까처럼 한다면 따옴표로 가를 묶어주고 and 연산자를 주고 따옴표로 나를 묶어주면 또 글자가 합쳐집니다. And 연산자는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걸 기억하고요. 두 번째, 기본급이 평균 이상이라고 했으니 평균을 먼저 구해보겠습니다. 평균을 구할 때는 average를 쓴다 그랬죠? average 함수 있죠? 클릭하고 fx 함수를 선택하고 함수 인수. 자, 평균을 구해보겠습니다. 엔터. 288만 1876원이 평균이죠. 이 평균보다 큰 것을 여기서 찾아내야 됩니다. 몇 명인지 평균 구하는 법 우선 알았어요. 그 다음에 이 상여금이 120보다 큰 것을 찾아야 되겠죠. 그럴 때 이 두 가지 조건을 and로 만족시킬 수 있는 함수는 이 count if 함수를 사용해서 써라는 겁니다. 그럼 이 count 함수를 이용해서 이 세 가지 조건을 합쳐볼게요. 평균 이상인 것과 120만원, 120 이상인 것, 그 다음에 마지막에 명을 붙이는 겁니다. 즉, 하나, 둘, 이 세 개 명 붙인 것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는 <clears throat> count if를 쓰겠습니다. If s를 쓰라겠죠? S를 쓰고 함수 삽입을 하죠. 함수 삽입 버튼을 누르면 인수를 넣을 수 있는 게 나옵니다. 여기서 criteria range 1이 있는데 첫 번째 조건에 해당되는 범위를 먼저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가 이 상여금이 그다음 조건 크거나 같다 이상이면, 보다 크면이면 이상은 아니죠. 크면 120 맞죠? 이상이라는 말이 있었으면 는을 붙이지만 보다 크면이라겠으니까 는은 빼고 크다라는 기호를 넣어주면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뭐예요? 이 기본급이 어떻게 돼야 돼요? 크거나 같아야 되죠. 뭐보다요? 평균 이상인 이상, 평균 이상. 그러니까 크거나 같다는 겁니다. 평균 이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자, 여기에다는 함수를 내야 되는데 우선 1,000원보다 크거나 같다는 걸 우선 한번 예를 들어서 넣어보겠습니다. 확인. 지금 다섯 명이 나왔습니다. 다섯 명이 나왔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우리가 다시 fx를 이용해서 보면 이 부분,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평균보다 큰 걸로 바꿀게요. 우리는 1000보다 큰 걸로 했잖아요. 왜냐하면 따옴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당시 때는 따옴표가 없었잖아요. 따옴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자, 해보겠습니다. 지우고 따옴표를 넣고 ampersand를 이용해서 연결을 한다 그랬죠. 여기서 뭘 해야 됩니까? average 함수를 쓰는 겁니다. average 바로 하고 확인을 눌러볼게요. 확인, 확인. 자, 이 average에서 fx를 선택하면 average에 대한 함수 인수를 넣는 공간이 나와요. 자, 첫 번째 기본급이거든요. 기본급. 띵, 확인. 에러 안 떨어지잖아요. 자, 즉 average가 보여드릴게요. 다시 fx 가면 자, count if s 조건이 and 조건인데요. 보세요. 이 상여급이 120만, 120 이상, 1200 이상이고, 아니다, 1200.
1000만 2000, 100, 100만 2000, 120이죠. 120. 120만보다 크고, 자, I 1에서부터 I 10, 요것이 뭡니까? 기본급이 average, 이 기본급의 평균보다 이상인 두 가지 조건을 만족하는 걸 검색하라는 겁니다. 됐죠? 확인. 그러면 3명이 나오잖아요. 그러면 답이 3인 거예요. 3인데 여기서 뒤에 명을 붙여라 했잖아요. 뒤에 명. 표시 보면, 표시 A를 보면 뒤에 명을 붙여라. 명. 아주 쉽죠? 간단하게 뭘? 가서 N% 연산자에 땡땡에 명을 넣으라 그랬잖아요. 영, 한글로 명. 땡땡 엔터. 그럼 3명이 되는 거잖아요. 이 조건을 복사해서 컨트롤 C 여기다가 컨트롤 V 하면 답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3명 나오는 게 답인 거예요. 그럼 나머지는 싹 지워주시면 됩니다. 이것도 지워야 되죠. 이것도 지우고 저장 버튼 누르면 그리고 제출하면 끝나는 겁니다. 감사합니다.